키도 크지 않고 얼굴도 잘생기지 않았다면 외모가 보이지 않는 전화통화로 원격 유혹하는 능력을 마스터해야 합니다. 물론 외모에 돈과 시간을 들이면 예전보다 나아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외모를 개선해도 여러분보다 더 잘난 남자는 항상 존재하기 마련이죠. 따라서 그녀를 꼬시려는 잘난 남자들과의 가치 싸움에서는 여러분의 외모만으로는 결국 한계에 부딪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전화통화로 유혹하는 능력에서 다른 남자들과 압도적인 차이를 벌려놓아야 합니다. 그녀와 전화통화를 1시간 하는 동안 그냥 대화를 나누는 것이 아니라 상대 여성의 신경 언어를 decoding, 상대 여성과 자신의 동기와 그녀의 감정 트리거를 찾아 무의식의 문을 오픈, 그녀의 무의식에 깊숙이 접속, 그녀의 에너지를 정화, 통화 중에 그녀가 대화의 흐름에 빠져 시간을 잊고 몰입하도록 조정, 컴퓨터에 유용한 소프트웨어를 설치하는 것처럼 그녀를 유혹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에게 유리하도록 새로운 프로그램을 그녀의 신경계에 install, 컴퓨터에서 오래된 소프트웨어나 악성 프로그램을 삭제하거나 비활성화하는 것처럼 여러분이 그녀를 유혹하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되는 오래된 악성 프로그램을 그녀의 신경계에서 꺼내어 그녀의 현재의식의 비판적 사고로 그 힘을 무력화, 유리한 방향으로 대화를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유도, 상대가 이해하기 쉽도록 상대에게 잘 작동되도록 상대 여성의 알고리즘에 맞는 맞춤 코드 사용, 다음 통화 카톡이 쉽고 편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세팅 등 그녀의 마음을 얻기 위해 많은 작업들을 하는 것입니다. 좋아하는 여성의 마음을 얻고 싶다면 상대 여성의 마음을 변화시켜야 합니다. 여러분이 외모를 업그레이드했음에도 그녀의 마음을 변화시키지 못한다면 전화통화로 여러분에게 불리한 요소를 축소, 왜곡, 삭제, 변형시키고 여러분에게 유리한 요소는 확대하고 강화시켜야 합니다. 월심에서 말하는 좋아하는 여성과 1시간 동안 전화통화를 한다는 것은 간단히 말해 단순한 통화를 넘어서서 전략, 빌드업, 전술, 세팅, 운영 등이 모두 포함된 복합적인 전화통화이며 현재의식과 무의식을 동시에 공략하는 two-track 시스템을 사용하며 10초라는 짧은 시간조차도 의미 없이 대화하지 않으며 통화하는 동안 점수를 1점도 잃지 않고 최대한 많이 획득해 누적시켜 나가며 일반 남자들이 여자를 사귀기 위해 통화를 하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수준의 대화를 통해 여러분에게 관심이 적거나 없는 여성의 마음을 효과적으로 맞춤 공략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재밌는 사실은 이걸 마스터하면 카톡도 직접 만나는 대화도 다 고수가 됩니다.